아빠 어떻게 해요?
그거 문 잡고 열면 돼, 이렇게.
어떻게? 안 가?
어.
응. 힘세네. 근데
아, 위에 잡고, 위에. 여기.
여기?
조금 더 위에.
여기?
조금 더 위에.
아니,
여기, 여기, 여기 잡고.
어떻게?
거기 손잡이잖아.
여기?
힘 줘. 세게. 그렇지.
잘생겼.
여기도 넣으면 되는데. 할 수 있어?
응.
휴대폰 내려놓고.
아빠 안 가.
응.
아빠 가 있어.
아니, 아빠 구경 중이야.
아니, 동영상 왜 찍는데?
지아 잘해서.
야, 했더니.